오늘은요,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고구마 식초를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도 간단하고 건강에도 참 좋아요. 재료: 고구마 두 개, 사과 반 개, 반만 썰어 넣어요. 올리고당 일 컵, 사과 식초 한 병 약 구백 밀리리터 정도, 유리병 한 개 깨끗이 소독한 것. 만드는 방법: 고구마 깍둑 썰기, 그리고 사과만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얇게 썰어요. 껍질에 영양이 많아요. 유리병에 고구마와 사과를 맨 위에 담고 그 위에 올리고당을 골고루 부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사과 식초를 붓고 뚜껑은 꽉 닫고 서늘한 곳에서 이 주 정도 숙성시킵니다. 이 주 후 내용물을 걸러서 맑은 액체만 병에 담으면 완성. 섭취 방법: 물 한 컵에 고구마 식초 한 큰술만 넣어 하루 한두 번 드시면 됩니다. 식후에 드시면 위에도 부담이 없어요. 효능: 혈당 조절에 도움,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 개선, 장 건강과 변비 완화, 피부 미용, 체지방 감소 효과. 고구마의 단맛, 사과의 상큼함, 그리고 식초의 건강함이 만나면 하루 한 잔 몸이 달라집니다. 직접 만들어 보세요. 건강이 따라옵니다. 첫째, 혈당 조절에 좋아요. 고구마의 당과 식초의 아세트산이 만나 식후 혈당이 확 올라가는 걸 막아줍니다. 둘째, 피로를 풀어줘요. 운동 후나 몸이 찌뿌둥할 때 마시면 유기산이 피로물질을 없애줍니다. 셋째, 혈액순환이 좋아져요. 고구마 속 폴리페놀, 사과 속 비타민이 혈관을 튼튼하게 도와줍니다. 넷째, 장 건강과 변비에도 좋아요. 올리고당이 유익균을 늘려주고 고구마 식이섬유가 장을 부드럽게 해줍니다. 다섯째, 피부에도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얼굴이 환해지고 피부 노화도 늦춰줍니다. 섭취 방법: 먹는 법은 간단해요. 물 한 컵에 식초 한 큰술, 하루 한두 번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. 단, 속이 약하신 분은 공복에 마시지 마세요. 치아 보호를 위해 빨대로 드시길 권장해요. 혈당도 장도 피부도 젊어집니다. 건강이 새롭게 피어납니다.